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에 예고 드렸던 것처럼 리프팅 레이저랑 이제 광채 주사를 맞으러 갈 거예요. 그래서 예약 시간보다 되게 빨리 준비해서 요거 영상 찍고 옷을 갈아입고, 슈링크는 예전에도 많이 받아봤는데 마취 안 하고도 받아봤었거든요. 근데 광채 주사가 좀 아플까봐 좀 걱정이 되는데 아픈 거 잘 참으니까 저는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병원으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세안을 하러 왔어요. 보면 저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세안을 해볼게요.
저희 세- 세안하셨는데. 아,
눈 빼고
네. 마스크링
이십 분이에요?
저희 치료실에서 연락이 올 거예요.
아,
준비되시면 혹시 약간 고통 못 참으세요? 아픔?
아니요.
<laughs> 그러면은 저희 이따 와서 닦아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마취 크림 바르고 이십 분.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네. 여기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슈링크하고 광채주사 도와드릴게요. 네. 네, 그 거울 대고 계시죠? 거울 한번 보실게요. 한쪽 했고요. 이쪽 위에 조금 슬림해진 모양 보이고 있어요. 근데 거울 이렇게 보시면 조금 빨간데 잘 안 되실 거예요. 반대쪽 보겠습니다. 시술 도와드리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단백 도와드릴게요. 네.
슈링크가 너무 아팠어요. 네, 여지껏 받아봤던 슈링크 중에 제일 아팠던 것 같아요. 광채 주사는 그렇게 아프지는 않은데 그냥 약간 따끔따끔? 슈링크가 제일 아팠어요. 충격적이야. 근데 약간 벌써부터 얼굴에 광 나는 것 같지 않아요? 마취 때문에 여기가 얼얼해가지고 발음도 잘 안 되고 얼굴도 부었어요. 약간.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얼굴 약간 광 나는 것 같아.
안녕. 오늘은 슈링크랑 광채주사 한지 일 일차 되는 날이거든요. 근데 지금 딱 봐도 알겠지만 여기 완전 그냥 V죠? V. 대박이지 않아요? 오늘 진짜 출근을 했는데 같이 일하는 그 우리 팀원 선생님이 자기 좀 봐보라고 그러는 거. 그래서 왜? 하고 정면을 보여줬는데 여기가 너무 슬림해졌다는 거예요. 근데 나도 어제까지는 나도 긴가민가 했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 화장할 때도 그렇고 오늘 일하면서 계속 거울을 봤었는데 여기가 너무 너무 V자가 된 거예요. 제가 원래 이렇게 광대도 이쪽에 약간 여기가 볼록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볼록하고 제가 여기 옆볼 꺼짐이 있어요. 지금 보이죠? 이거 때문에 광대가 약간 돌출되어 보이고 약간 포토샵 잘못한 것처럼 이렇게 볼록하고 여기 들어가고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가 없어졌어. 이것 때문에 카메라를 켰어요. 진짜 대박인 것 같아. 지금 광채주사 한 거는 이렇게 보면 약간 좀 점점점점 짜고, 근데 그렇게 크게 신경 쓸 정도도 아니고 메이크업을 오늘 좀 가려줬어요. 대박인 것 같아, 여기. 그죠? 완전 대박인데? 신기하다. 그래서 이제 직후 효과를 보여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어, 광채주사도 효과가 좀 일, 이 주 안에 나타난다고 하니까 일, 이 주 동안 한번 열심히 경과를 보고 이렇게 또 카메라로 촬영을 해서 영상에 남겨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토요일날 중요한 약속도 있고 그리고 어제 팩도 했고 오늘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팩을 해줄 거예요. 오늘은 슈링크랑 그리고 광채주사 한지 일주일차 되는 날이에요. 일주일차가 되니까 확실히 광채주사 효과가 나타나기가 시작했어요. 지금 화장해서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제가 쌩얼을 오늘 아침에 봤는데 피부 결이 진짜 많이 좋아졌고 그리고 얼굴에 광도 나고 화장이 잘 안 떠요. 제가 광채주사를 받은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그 화장을 하고 시간이 지나면은 제가 너무 건조해서 얼굴에 약간 너무 요, 요런 데랑 여기가 너무 뭉치는 거예요. 그 화장 뜸 현상도 너무 심하고 그래서 받게 되는데 요즘에는 그런 거 없이 마스크를 써도 괜찮고 너무 효과가 너무 좋아요. 진짜 광채주사는 주변 사람들한테도 추천해주고 싶을 시술 중에 하나로 진짜 만족하고 있어요. 아프지도 않았고 짱이야. 그리고 슈링크는 슈링크도 효과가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제가 아팠다고 했잖아요. 근데 아픈 만큼 효과가 진짜 최고인 것 같았어요. 처음에는 얼굴 약간 약간 살이 빠진 것 같은데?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살이 빠진 게 아닐걸? 그랬더니 슈링크에서 그런 것 같다고 했더니 광대가 똑같이 제가 느꼈던 거랑 똑같이 광대가 없어졌다는 거예요. 광, 여기가 너무 없어져서 진짜 얼굴 살 빠진 것 같다고, 거기 진짜 슈링크 잘하는 것 같다고. 살이 빠진 게 아니라 이게 다 슈링크 덕분인 것 같아요. 진짜 내가 원래 슈링크를 효과를 이 정도까지 본 적은 없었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다 나한테 얼굴에 살이 빠졌다라고 할 만큼 그 정도의 효과를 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 슈링크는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짱이야. 이제 슈링크는 원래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을 정도로 얼굴에 붉어짐이나 뭐 멍이나 이런 것, 붓기 이런 것도 심하지가 않기 때문에 중요한 날 있으시기 한 이, 삼 일 전에 받으셔도 되게 효과를 많이 보실 것 같아요. 다만 광채 주사는 한 일주일 정도 텀을 두시고 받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도 어제, 엊그제 그 주말까지만 해도 약간 붉은색 자국들이 좀 있었는데 일주일차 되니까 그 자국들이 싹 말끔하게 없어지고, 없어지고 지금은 모공도 많이 줄어들었고요. 특히 이쪽 라인이 정말 광이 돌아요. 여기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슈링크랑 광채 주사를 또 할 생각이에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래서 관리를 하는 거죠. 맞아요. 이래서 관리를 하는 거예요. 딱 그 다른 사람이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느끼는 것도 되게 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화장할 때 뭐 기초라든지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 그 촉촉함과 그 잘 먹는 느낌이 있어요. 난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아서 아주 만족해요. 이제 병원에 대한 정보는 제가 댓글이나 디엠으로 드릴 텐데 이제 그 지방 흡입이랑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꼭 디엠 보내실 때 슈링크랑 광채주사 병원이라고 딱 언급을 해주셔야 제가 그 병원 정보를 드릴 수가 있어요. 소개팅이나 중요한 날 있으시기 일주일 전에 받으시면 좋은 시술, 네, 광채주사랑 슈링크 이렇게 소개드렸고요. 여러분들도 시술 받으셔서 네, 저랑 똑같이 예쁜 피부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안녕!